대해 전방위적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당 추산 2만 명이 집결한 가운데 황교안 대표는 좌파 종식 투쟁의 선봉장에 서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정권의 좌파 독재 끝날 때까지 결코 투쟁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제가 선봉에 서겠습니다.
황 대표는 문 대통령이 안보를 북한에게 구걸하고 있다며 김정은 대변인 역할만 하고 있는 것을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더욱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나경원 원내대표도 이념 포로 정권이라며 좌파 독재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이 정권은 북한하고 적폐청산만 모르는 아는 북적북적 정권이다 이랬습니다. 여러분, 이 북적 정권, 북적북적 정권 심판합시다, 여러분.
한국당은 집회를 마친 뒤 청와대 앞까지 가두행진도 벌였습니다. 민주당은 시대착오적 색깔론 거짓 선동이 난무했다며 민생은 내팽개친 구태정치라고 비판했습니다.
임명 강행을 즉각 철회하라!
이미선 헌법재판관 임명 시 모든 수단을 동원해 싸우겠다고 한 자유한국당. 임명 하루 만인 오늘 광화문 광장은 한국당의 상징인 붉은색으로 가득 찼습니다. 황교안 대표 취임 이후 첫 장외투쟁입니다. 시작부터 날선 발언이 터져나왔습니다.
요즘 말로 국민마저 개무시하겠다는 대국민 선전포고입니다.
집회의 발단은 이미선 헌법재판관 임명 문제였지만 외교, 경제 등 전반에 걸쳐 정부를 규탄했습니다.
가는 데마다 북한 제재 해제해달라 이러고 구걸하고 다니고 있어요. 우리 경제 살릴 외교는 전혀 보이지 않고 김정은 대변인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
좌파 종북 등 색깔론 언급도 거듭 나왔고 특히 이번 장외투쟁이 이번만으로 그치지 않을 수 있다는 예고도 나왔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공수처 패스트트랙 한다면 우리는 국회를 버려야 합니다. 이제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좌파 독재 야욕의 폭풍을 우리 함께 막읍시다, 여러분.
오늘 집회에는 한국당 자체 추산 2만 명이 모였습니다. 당원 지지자뿐만 아니라 일부 태극기 부대도 가세했습니다. 규탄 발언을 마친 뒤엔 청와대 앞까지 가두행진을 펼쳤습니다. 일부 시위 참가자는 청와대 진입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막지 마라! 너희가 물러나! 여당은 한국당이 국가가 구태 정치를 하고 있다고
없는 정당임을.
겨 김정은 대변인이라고 한 황교안 대표의 발언은 구시대적 색깔론이라며 공당 대표의